아,
아,
아니,
<laughs> 죽는 게 <laughs> 너무 웃겼어.
아니, 아이, 저, 뒤로 먹었던 씨. 으아. 아, 너 가고 있구나. 어디로 갈래?
좋은데. B, 돌,
그럼 B라고 얘기를 채팅으로 치던지. 그냥 다 B 가네. 아? 나 피 달았어.
하.
아니, 뭔. 어야.
뭐야, 다 잡네. 일로 갈까?
<laughs>
<laughs> 제 뒤에 있는데 몰라가지고. 오씨,
오, 깜짝아.
깜짝이야. <laughs> 어, 이번 판 난장판인 판이었다.
아, 기관단총이랑 섬광탄 두 개. 응, 됐다.
뉴스 또 B. 왜 나한테 폭탄 있냐? 네, 괜찮아요. 파란색 좋죠.
아, 아니.
우와야! 어우, 나 약간 멍 때리다가. 와, 쟤 저쪽으로 계속 돌진하네. 정찬 너 같다, 진짜 저.
뭐?
쟤.
아, 그치. 내가 쓰던, 내가 쓰는 방법.
가운데로 돌진하는 거. 그것도 엄청 빨리 와.
어,
다 잡았네 그냥. 이번 판 이제 쉽게 가는데?
아니야, 이러다가 또 마지막에 역전당하거나.
권총 바꿀래? 사과사탕 써볼래?
아니야, 나 지금 양손베레타 들고 있어.
극혐. 어떻게 그런 총을 쓸 수 있어. 쟤 또 팀 때렸어.
어, 야, 싸우지 마.
오, 깜짝이야. 돌진! 쳐, 보고. 쳐, 보고. 없고.
폭탄 저기 있네.
추워요.
뭐가 추워?
찬바람 들어오는데. 그런 것 같아요. 에, 또 뭐 A 간다고. 롱? 숏. 숏?
롱. 아, 쟤들 또 싸우네.
슝. 우와. 쟤 자살했다. 나 피 십구밖에 없으니까. 얘 칼 들고 있다. <laughs> 칼 들고 점프하면서 뛰어오다가 걸렸어.
뭐, 뭐야, 우리. 왜 이런 건데, 우리.
쟤, 쟤들 싸워도 이기는데? 데저트 이글. A 가자. 죽으면 에이더블유피 들어야지. 쟤 혼자 자꾸 자살해.
왜 상대팀도 싸우냐?
싸우는 게 아니라 자살이야, 저건.
아, 자살이니? 조심해, 오른쪽 숨어있을지도 몰라.
후, 후. 빰! 없어.
좋아, 좋아. 가자, 가자.
설치해, 설치해.
싸우네. 칼로 다 잡고 다닌다.
되게 이상한 판이다.
상대 봇 세 명 됐어. 항복 투표한다.
깜짝아. 왜 안,
본 너무 잘 싸워.
뭐야?
저 드래곤 로어 아니야?
어떤가?
방금 떨어져 있던 에이더블유피. 보라 색깔에 지나갔는데. 드래곤 로어면은 백만 원짜리 스킨인데. 추방 투표도 하고 있다. 추방했다. 개판이군 개판이야.
왜 저러니까.
어, 내가 최다 스킬.
어? 샛, 샛별이다.
어, 나 승, 나 승급했어.
와, 너도?
너는?
축하, 축하. 나도 축하. 나도.
너 그럼 금 달았네?
어, 금이다.
안 돼. 너무 비교돼, 이거.
와, 금이다. 금이야.
너무 비교돼, 이거. 나도 빨리.
으, 봐라. 금장이다, 이게.
아, 나도 금장 달아야 돼.